다혜야, 뭐해?
그걸.
머리 간지러워? 음, 공부 열심히 하고 있네.
네.
너 근데 왜, 왜 옷을 그렇게 입고 있어?
그, 어, 왜냐면 추워서.
너무 추워?
네.
추우면 에어컨 끄면 되잖아.
어, 어, 가는 것보다 있는 게 더 좋았어.
아, 가는 거보다 그냥 귀찮아서? 아, 그렇고 너 뭐해 지금?
어, 구몬이요.
구몬하고 있어?
네.
아, 말레이시아 영어 구몬하는구나.
네.
쉬워?
조금만 어려워요. 올라가, 올라가면.
올라가면 조금 어려워?
네.
야, 나는 너보다 어려운 거예요? 네, 니보다 어려운 거예요?
언니가 나보다 크잖아.
나는 오빠보다 작아. 난 다비드 오빠보다 작아.
그런데 뭐.
그런데 뭐?
나 따라하지 마.
담비야, 너는 뭐 해?
응,
아우, 이거 뭐야? 어, 구몬과야.
구만.
아, 그렇구나. 이거 한국말 이해해?
네.
어, 쉬워?
음, 조금 쉬워요.
잘 알아? 어, 할만해?
네.
어, 그렇구나. 그러면 무슨 무슨 과목 해?
음, 수학, 국어, 과학.
음, 음. 그중에 뭐가 더 쉬워?
음, 수학.
진짜?
저도 수학이 제일 쉬워요.
너 십일 더하기 칠 어려워하잖아.
십일
더하기 칠.
더하기 칠,
응.
십팔.
오, 많이 늘었네.
오,
수학이 제일 쉬워?
네.
국어하고 과학은 역시 어렵구나.
십이 더하기 십팔.
네.
응,
십이 더하기 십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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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은 틀린 게 다섯 개 있고, 국어는 틀린 게 다섯 개 있고, 그 과학은 틀린 게 일곱 개 있어.
음, 음, 음. 아이고, 많이 틀렸네. 괜찮아. 그럼
가방이 어, 마지막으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 잘할 날이 있을 거야. 음. 자, 그러면 다들 숙제들 하고,
그런데 어, 어, 왜 저는 아직 한국 구몬을 못해요? 어?
너 하고 싶어?
네.
하긴 너도 이제 한글 배울 때 됐지. 어떡할래.
어,
다혜야.
어?
지구 온난화로 북극에 있는 빙하가 많이 녹으면서
뭐라고요?
한국어 배울 때 됐잖아, 한글.
북극곰이 살기 어려워졌어요.
한국, 너 한국 사람이야?
네.
빙하는 왜 많이 녹았을까요?
한국 사람이 한글을 못 읽고 못 쓰면 어떡해.
빙하와 같은 얼음이 어떤 물에서 잘 녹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보아요.
저 담비랑 다비드랑 수아랑 다 있을 수 있는데.
아, 담비, 다비도 수아 다 이름을 쓸 수 있어?
얼음 녹이기.
네, 아이.
준비물에는 얼음, 따뜻한 물이 담긴 컵,
잘했네. 자, 얼른 숙제.
네.
찬물이 담긴 컵, 집게가 필요해요. 얼음들 중에서 크기가 비슷한 얼음을 여섯 개 정도 골라보아요. 따뜻한 물과 찬물이 담긴 컵에 얼음을 세 개씩 넣어요. 얼음은 따뜻한 물과 찬물 중 어느 곳에서 더 빨리 녹나요? 따뜻한 물이 담긴 컵 속에서 더 빨리 녹았어요.
우와, 대박.
이처럼 얼음은 찬물에 넣었을
클렁이 어떤 뜻이에요?
클럼?
때보다 따뜻한 물에 넣었을 때 더
네.
아,
잘 녹아요.
오,
그러게. 어머니 찾아봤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지금까지 얼음이 따뜻한
담비야, 클렁
네?
물과 찬물 중 어떤
무슨 뜻이니?
많아요.
물에서 더 잘 녹는지
어디요?
너만 나르지 나는.
알아보았어요.
어디?
The
뭐예요?
어디?
children.
얼음, 아이스크림과 같은
클렁이 무슨 뜻이니?
클랑?
다양한 물체를 따뜻한 물과 찬물에 넣고 관찰해보세요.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음, 오, 막 올라가는 거래.
네.
요거는?
막, 막, 막 사다리에 올라가는 거.
요거는?
아, 그거야?
요거는? 땅. 찌 맞았다.
땅그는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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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아니, 그, 막, 뭐, 어, 모기 물린 거.
모기 물린 거? 비 물린 거?
막, 모기 물린 거.
요거? 요거 물린 거 같지?
어, 그리고 막, 어, 어떤 벌레 같은 거 물린 거.
아, 목에 물렸어?
봐봐요.
아유, 진짜 보자.
모기는 아닌데.
아, 봐봐, 여기. The bumblebee.
범블비.
어, bumblebee. Bee잖아, bee.
어, 범블비.
Stung my finger. 그 bee는 나의 손가락을, 응, 응, 응.
뭐였다고?
쏘았다?
알겠지?
아!
네.
쏘였다?
네, 여기 쓰였다.
음,
하유이 엄마는 정글에 가가지고 하유이랑 그래가지고 비 너기 물러가지고 너기 큰 점이 났는데.
음.
진짜?
어, 하유이가 알려줬어.
에? 다 했나? 벌써 다 했나?
하지만 어떻게 아이가, 아이가 정글에 가요?
정글에 가면 벌레가 너무 많고 위험할 수 있어.
네. 하지만 하유이는 자기 엄마랑 갔댔는데요.
진짜?
네, 그리고 자기 오빠.
아, 그렇구나. 얼른 해, 숙제.
하지만, 어, 왜? 우리는 영어를 배워야 돼.
왜 영어를 배워야 돼?
네.
우리 다람쥐가 좋은 질문했네. 다람쥐가 얘기해봐. 왜 영어를 배워야 되니?
왜냐면 I think
응. 어?
어, 우- 우리가 어, 영어 친구를 만나면
어, 영어 친구를 만나면.
그러면 어, 영어를 말하면 뭐 하는지 몰라서.
응. 아, 영어 친구를 만나는데 뭐라 그러는지 모르니까
But
네.
여,
that is not very, very.
영어를 배워서 영어 친구를 만나도 뭐라 그러는지 알 수 있게 영어를 배우는 거야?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야?
네, 영어가요.
아, 우리 다람쥐 똑똑하네.
저가 더 똑똑해요.
음, 맞아. 영어를 하는 이유는 많이 있는데, 음, 많은 사람들과 친구가 되는데 쉬워. 왜냐면 한국말을 못하면 친구가 될 수 없잖아.
저 한국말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너는 한국 사람하고 친구가 되는데 너가 영어말 못하면 영어 하는 사람이랑 친구 못하잖아.
어, 저 Chinese, Chinese 일부터 이십까지 셀 수 있어요.
한번 해봐, 그럼.
이, 二、三、四、五、六、七、八、九、十、十一、十二、十三、十四、十五、十六、十七、八、十四、二十。
一二三四五六七八九十十一十二十三十四十五十六十七十八十九二十。
아, 어머니 들어도 잘 모르겠다. 맞는지 틀린지.
맞는데요?
아, 너 바보야.
어, 그- 그러면 너 중국 사람이랑도 만나서 친구할 수 있어?
조금.
조금?
다, 어, 다는 아니거든.
다는 아니고?
다비드 오빠는 일 부, 어, Chinese 일부터 백까지 셀 수 있어.
어우, 대단하네.
그리고 어, 쇼니스는 중국 사람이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중국을 Chinese 어, 백, 어, 어, 이, 어, 구백까지 셀 수 있고 자기 나라니까.
음, 자기 나라니까.
네.
그럼 너는 일부터 구백까지 셀 수 있어?
중국어요?
아니, 한국어로.
네.
오, 자기 나라라서?
네.
어, 진짜야?
많이 셀 수 있어요.
정말 너 구백까지 세?
네, 셀 수 있어요. 시간이 많이 남았으면.
어머니, 어머니, Mom.
왜?
What is this, Mom?
음, 자, 이제 그러면 공부하자.
Do you
수업
네.
know what time it is?
다 해.
We have to study, not taking camera.
See you. See you next time.
이렇게. See you. 음, 그래. <laughs>